별다른 언급이 없더라도 헤드라인에 걸어놓은 바와 같이 로봇, 자율주행, 디지털 플랫폼 관련주는 깡홀드입니다. 이 점은 당분간 변함없습니다. 오늘 하루는 어떠셨습니까? 삼월장 한 달간 시장하고 싸우시느라 애쓰셨습니다. 오늘 마감하고 일 분기 동안 시장 참여 주체별 매매 동향을 체크했는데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네요. 개인 십일조 삼천억 매수, 외인이 거의 육조, 기관은 오조 칠천억 정도 매도인데 금투, 보험, 은행, 심지어 연기금까지 오월 매도했네요. 우크라이나 리스크로 인한 원자재 시장 및 유가 폭등, 시장 변동성을 감안해서 극히 보수적인 대응을 했다는 것이고, 그럼에도 이상하게 지수는 박스를 계속 유지해서 비싸게 팔아먹은 듯 합니다. 삼 개월간 개인이 홀로 매수를 했는데 이게 뭐냐면 최근 삼 개월간 철저하게 개인 큰손 세력이 주무르는 장을 지나왔다는 뜻입니다. 벌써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시장의 큰손 세력들은 정부 정책주를 순환시키며 장을 이끌고 있는 겁니다. 어제 같은 이상한 장이 연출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아무튼 어려운 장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삼월장 원전으로 시작해 로봇 중반전이 진행 중이고, 후발로 제안드린 전기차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주가 오늘 제법 꿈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월 마감장 시장 상승 상위 이십여 종목들을 보니 거의 대부분 개별주 각개전투 모드입니다. 이 상태로 간다면 최소 삼 개월가량은 지수 박스권 흐름 안에서 정책주가 순환하거나 잠시 쉬면 개별주 각개전투하거나 아마도 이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뭐 아무튼 장의 특성을 파악을 했으니 결론은 버킹검이 아닌 똘똘하고 야무진 정책주의 순환 흐름을 계속 타면서 수익을 내면 되는 겁니다. 다음 드릴 말씀은 브람스가 올 한 해 밀어붙일 주도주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금일 약간의 섹터 및 관련주의 조정을 한 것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기존 원전주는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그대로고요. 두 번째, 기존 에이아이 반도체 및 로봇 섹터는 로봇 섹터로 별도로 나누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전기차 섹터로 분류해서 다시 자율주행과 배터리 관련주로 나누었습니다. 어제 추가로 추천드렸던 씨아이에스와 한농화성은 오늘 좋은 흐름 보여줬죠. 뒤에 다시 설명드리겠으며 아울러 배터리 대표주자 엘지에너지솔루션을 금일 추가합니다. 사실 엘지엔솔도 삼십만 원대 중반까지 내려갔을 때 언급을 하려고 했는데 역시나 반등이 바로 나왔었네요. 뒤에서 설명드리겠고요. 메타버스는 별도로 섹터를 빼내서 자리시켰습니다. 기존 세 번째 섹터로 분류했던 바이오헬스는 일단 그대로 유지를 하고, 양자로 분류한 섹터는 현재 움직임이 미미해서 제외시켰습니다. 항공우주 섹터는 기존에 앞서 제노코를 추가한 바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섹터 구분을 새로 하되 추가된 종목은 엘지엔솔 한 종목입니다. 금일 영상의 마지막은 어제 추천드렸던 씨아이에스와 한농화성의 금일 움직임과 엘지엔솔 차트 분석이 되겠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북미 시장 최대 자동차용 전지기업으로 등극하였는데, 엔솔의 성장성을 간파한 연기금은 올해 일 분기 중 이 개월 만에 삼조 원을 순매수했고, 독일 공장 가동을 시작하며 물량 확대를 예고한 상태라 엘지엔솔의 수익성도 개선될 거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테슬라가 원자재 값의 인상에 따라 전기차 가격을 인상하면서 엘지엔솔의 이익도 극대화 예상되는 가운데, 증권사 리서치는 엔솔에 대해 내년 하반기 테슬라향 사육팔공 전지 출하 가능성이 높아 테슬라 내 침투율이 증대될 것으로 예상한다며 투자 의견 매수와 적정 주가 육십일만 원을 제시하며 커버리지 최선호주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차트 자리는 바닥을 치고 지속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데 충분히 전고인 오십구만 팔천 선을 넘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현 가격권 대비 상승 여력 삼십 퍼센트는 충분해 보이며 경우에 따라서는 상장 후 최고가 경신 가능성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씨아이에스와 한농화성은 차트로 대신하고 별도의 멘트를 넣지는 않겠습니다. 차분히 살펴봐 주십시오.
삼월 한 달 브람스를 믿고 따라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험난한 주식장에 많은 파도를 만나겠지만 같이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사월장의 시작은 멋지게, 그리고 활짝 핀 벚꽃과 같이 여러분들의 계좌에도 꽃이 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